아, 나 그 사진 좀 보여줘봐.
뭐 축제 때 찍은 거?
어.
잠깐만.
잘 나왔네. 이게 뭐야?
어?
너 어제 이 새끼랑 만났어? 아, 같이 영화를 봤어. 미쳤냐? 어제 학원 부충이 때문에.
그게 아니고 그냥 어제 우연히.
어제만 만난 게 아니네. 너 이 새끼랑도 사귀냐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연애의 결정적 순간. 오늘도 감사하게도 저의 애제자 홍승재 디자이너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홍승재입니다.
오늘 영상 보셨죠? 저 영상은 여자 입장에서는 온몸이 오그라드는 그런 순간이에요.
아, 오그라들어야죠.
<laughs> 저도 저런 경험이 사실은 있었을까요?
<laughs> 이거는
없었을까요? 없었지요.
<laughs>
제가 양다리를 본의 아니게 사랑이 무슨 죄예요, 그쵸? 걸쳐본 적이 있지만 저는 안 걸렸어요. 자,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
아, 저도 한번 이런 경험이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20살 때 고등학교 3학년에서 수능 딱 보고 예, 그런 경험이 있었죠.
아, 몇 살 때, 몇 살 때? 와, 어렸었네요. 예. 왔다미, 와. 아, 미칠 것 같았나요?
와, 미칠 것 같죠.
예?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어떻게 됐어요?
이제 뭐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죠.
계속 만날지. 이제 뭐 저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계속 만났죠.
예.
네.
아, 그러면은 일단은 첫 번째는 호구짓을 했는데, 안 그래요?
네.
그쵸?
그쵸.
호구짓을 했는데 나중에 살아나셨네요. I will be back.
그쵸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는 뭐 충분히 많이 있지 않나요?
예, 예.
요즘 뭐 막 어장도 많이들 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. 네.
근데 이게 지금 만약에 이 남자가 여학생이 한 명을 더 만나는데 그 남자가 너의 베프야.
네. 네. 네.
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어릴 적부터 베프야.
와, 그럼 막 이거면은 둘 다 끝내버리고 이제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아야죠.
막 부모님도 다 알아. 그러니까.
그런 사람들은 미리 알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손절 때려야 돼요.
아, 근데 너무 상처가 크다.
제가 봤을 때는. 네.
아, 그 20살 때 그래서 얼마나 괴로웠어요?
그때 뭐 식음을 전폐했었나?
예. <laughs> 너무 아팠어요?
<laughs> 아, 그쵸, 그쵸.
아, 나쁜 이은, 이런 나쁜 이은 막 이러면서?
그러니까는 이런, 에, 아니, 그러니까는 이런 일이 있는데도 계속 조금 만났죠.
예? 아, 그래갖고 얼마나 더 만났어요?
네, 계속 한 4개월 정도 더 만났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갖고 헤어진 이유가 뭐야? 헤어진 이유가?
이제 그때는 이제 또 제가 질려가지고.
아, 그러니까 너도 나쁜 놈이시네요.
나쁜 놈은 아니죠.
아,
되게 감정에 솔직하고 <laughs> 그리고 뭐 집중할 줄 알고 그러는 거죠.
그러면 한 가지만 물어볼 게 있어. 여자가 안 걸렸어.
네.
그거 괜찮나요?
괜찮죠.
아, 안 걸렸으면? 안 걸려서 괜찮아요?
괜찮죠. 네. 지금 자기 여자친구는 뭐 그럴 일 없다 생각하는 사람도 다 괜찮게 만나고 있잖아요. <laughs> 네.
그러면은 자, 정리를 합시다. 예? 자, 이렇게 이런 위치에 처해 있는 지금, 예?
네.
홍 디자이너의 후배들에게, 남자 후배들에게 한번 얘기를 해줘봐.
음, 당연히 헤어져야 되는 게 100번 1000번 맞지만 너무 좋아하면 또 못 그럴 수가 있어요. 아니 진짜 그럴 수가 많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러면은 이제 그 좀 더 만나면서 자기가 정리가 되면은 헤어져라.
오케이. 그럼 이걸 받아서 자, 이렇게 남자들이 이기적이야, 얘들아.
네. <laughs>
그치? 야, 자기가 너무 사랑하니까 여자가 바람 피운 거 걸려도 그때 만난대. 그래서 내 마음이 식어들면 그때는 이제 헤어진대. 얘들아, 걸리면 바로 헤어져. 끝이야. 어차피 헤어지게 돼 있어.
음.
알겠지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경민이었습니다.
홍수, 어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니?
카트.
<laughs>
야,
너무 빨간 거 아니야? 좀.
어제 우연히.
하, 이 정말 가장 베프라고?
니 베프야. 니 베프야. 베프야.
바람 핀 사람이?
<laughs> 바람피기 베프야.
알고 봤더니 양다리도 아니고 세 다리였었던 적이 있었죠.
세 다리.
네.